재미있는 사슬 모양의 스티치입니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진행합니다. 시작점에서 나옵니다. 실을 잡고 실 아래에 바늘을 넣어 반바퀴 돌려 실을 위로 올립니다. 약간 떨어진 곳에 바늘을 찔러 넣어 한 땀을 뜨고 실을 아래로 내리며 돌려줍니다. 바늘을 살살 잡아당기면 첫 번째 체인이 만들어집니다. 다시 나온 실을 잡고 바늘에 실을 반 바퀴 감아 올리고 약간 떨어진 곳에 찔러 한 땀을 뜨고 실을 아래 방향으로 걸고 바늘을 잡아당깁니다. 체인을 만드는 원과 중간 매듭 부분의 간격을 일정하게 만들면 균일한 체인 모양이 만들어집니다. 체인의 바깥에 바늘을 찔러 넣으면 마무리가 됩니다. 체인 반지를 수놓아 봅니다. 케이블 체인 스티치를 다양하게 활용해 보세요.